안녕하십니까, 오케이건설기계 김부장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발전기고요. 그 중에서도 저희 거 중에 가장 용량이 큰 디젤 발전기입니다. 자, 모델명은 S13000DS고요. 당연히 최대 출력은 13kW, 그리고 정격 출력은 11kW가 나옵니다. 그리고 디젤이고요. 당연히 방음형입니다. 그리고 뭐 일단 외관적으로 보면 아주 뭐 붉은색에 아주 이쁜 컬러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방음형이고, 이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그 연료 탱크는 약 25리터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11kg를 25리터를 넣고 계속 최대로 뽑아 쓰시면은 약 한 5시간 반 정도, 그 정도 되고요. 대신 적은 용량의 전기를 뽑아 쓰시면은 당연히 운용할 수 있는 시간은 점점점 늘어납니다. 근데 그건 어차피 이 쓰시는 양에 따라 그 운용 시간은 변하기 때문에 그냥 최대로 뽑아, 전기를 최대 뽑아 쓰시면서 25리터를 소비할 때는 약 한 5시간에서 6시간 시간이 걸린다. 일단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무게는 역시 무겁고요. 한 275kg 정도 됩니다. 그래서 뭐 사람이 들기는 좀 부담스러운 무게죠. 그리고 이제 판넬 쪽을 잘 보시면은 일단 시동은 자동입니다. 그리고 비상 스위치, 만약에 어떤 이유에든지 빨리 그 시동을 꺼야 된다는 거면은 비상 스위치가 존재를 하고요. ATS는 이거는 무시하십시오. 왜냐면은 여기에 맞는 ATS가 있지만 실제로 저희가 이제 취급하지는 않기 때문에 무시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그 차단기, 그리고 디지털 메타, 요거는 운용시간 및 voltage, 뭐 헤르츠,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큰 전류를 사용할 때 두 가지를 쓸 수 있습니다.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요 두 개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. 또는 기본적으로 얘는 11kW 쓰기 때문에 32A짜리만 존재합니다. 그래서 여기 구성품 중에 그 receptacle과 플러그가 다 들어있으니까요. 이 플러그로 해가지고 연결해가지고 쓰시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DC 출력이 있고요. 8.3A 정도 충전했는데 이건 순수하게 배터리, 작은 배터리만 충전하실 때 쓰는 겁니다. 이걸로 해가지고 뭐 DC로 뭔가 뽑아가지고 장비를 돌리거나 이런 거는 불가능하고요. 순수하게 배터리만 충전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아마 시중에서 유통되고 있는 발전기, 디젤 발전기 중에 뭐 가장 용량 쪽으로는 크다고 볼 수 있겠고요. 그래서 굉장히 메리트 있는 저기 가격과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저희 그 디젤 발전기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